안녕. 자, 중1 식의 값. 자, 문자 방식 두 번째 시간인데, 자, 이거는 지난번에 배웠던 내용을 정말 잘 이해했다면 여기는 무지무지 쉽습니다. 왜냐? 이 식의 값 자체가 그냥 미지수 대신에 숫자를 집어넣으면 되거든. 자, 여기서 1번에 나온 대입이라는 게 뭐냐면은 문자 대신에 숫자를 넣는 것이 대입입니다. 자, 어떠한 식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x 플러스 4라는 식이 있어요. 여기에 x는 2를 넣으면은 어떻게 되냐? x 대신에 2라는 숫자가 되고 거기에 4가 더해지겠죠? 자, 지금 이게 뭘 한 거야? 이게 대입을 한 겁니다. 더 자세히 말하자면 x에 2를 대입했다 라고 표현하면 되겠어요. 자, 근데 이걸 계산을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둘을 곱하면은 2, 4죠? 4에다 4를 더해서 결국에는 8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자, 이 8은 2x 플러스 4라는 식에다가 x 대신 2를 대입해서 나온 식의 값이다 라고 하는 거야. 자, 식의 값은 식에다가 대입을 했을 때 나오는 답. 뭐 약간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어요. 자, 근데 이걸 구하는 방법은 사실 교재에서 분류를 해놨지만 사실 방법이라는 거를 분류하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133쪽에 있는 문제를 쫙 풀어줄 거거든. 쫙 풀어줄 때 보시고 이 풀이를 다 기억을 해서 내가 익히면 돼. 자, 잘 따라와. 자, 1번 문제 바로 옆쪽이야. 개념은 끝났어. 너무나 간단해서. 자, 1번은 x는 3일 때 이게 뭔 말이야? x 대신에 3을 대입하라는 뜻이야. y가 4일 때 y 대신에 4를 대입하라는 뜻이야. 다 마찬가지야. 이 문자 대신에 이 숫자를 이 식에다가 다 집어넣으세요 라고 하는 거거든. 자, 맨 위에는 아예 친절하게 표시가 딱 돼 있지. 자, 6x 빼기 4에다가 x 대신 3을 넣는다.
자, 여기서 처음 해준 게 뭐냐면은 지금 6이랑 x랑 곱해져 있는데 이거를 직접 곱하기로 다시 표현해줬어. 그러면 대입을 할 때 좀 편하죠. X 대신 뭘 넣어야 됩니까? 3을 넣어야 되죠. 그러면 6, 3, 18에다가 4를 빼주니까 결국에는 14라는 값이 나오는 거야. 자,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마이너스 8과 y가 곱해져 있죠. 이 형태로 만들어주면은 y 대신에 4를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32가 되지. 솔직히 이 중간 과정이 필요하지 않아 사실. 뛰어넘어도 되는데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천천히 보여주는 거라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기는 5에다가 얘를 빼주는 거죠. 근데 a 대신 뭘 넣어야 돼? 2분의 1. 자, 요거 계산하면 뭐 나오죠? 2 나오죠. 5 빼기 2는 3. 자, 여기도 마이너스 5와 b가 곱해져 있는데 거기에다가 1을 빼는 거지. 자, 여기 대신 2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5 곱하기 2가 되고, 자, 얘 계산하면 뭐죠? 마이너스 10. 1 또 빼면은 마이너스 11이죠. 자, c 대신 3을 집어넣습니다. 얘도 1 곱하기 6분의 1 곱하기 c인데 c 대신에 뭘 넣는다고? 3. 그냥 끝내지. 1 빼기 2분의 1이지. 그래서 2분의 1. 자, 아직까지 어려운 게 없죠. 그 뒤에도 어려운 게 별로 없는데 나오다가 뒤에 약간 걸리는 게 딱 하나 나와. 그 부분이 올 때까지 일단 쭉 풀어보겠습니다. 칠판 한번 지우고. 자, 잘 보시오. 이번 문제는 x는 마이너스 2일 때, 이게 뭔 뜻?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라. 자, 4x라는 식이 4 곱하기 x로 바꿔주고 이 상태에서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주면 둘을 곱하면은 부호는 마이너스 4, 2, 8. 그래서 마이너스 8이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6 빼기 3 곱하기 x지. 그러면 6 빼기 3하고 곱하기 x는 마이너스 2란 말이죠. 그러면 자, 얘를 계산하면 뭐죠? 마이너스 6이죠. 그러면 6 더하기 6이 돼서 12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마이너스 5분의 1 곱하기 x죠. 그런데 x 대신에 뭘 넣으라고? 마이너스 2.
아, 자꾸 내려가네. 그러면 부호는 플러스고 5분의 2가 되겠죠? 자, 얘는 3 빼기 8. 자, 이 x분의 8은 8 나누기 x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 8 나누기 x는 8 곱하기 x분의 1이므로 결국 x분의 8이 되기 때문이지. 이렇게 표현해주는 거에는 이유가 있어요. 대입하기 쉽기 때문이죠. 3 빼기 8 나누기 x가 마이너스 2였죠. 자, 이것만 계산하면 뭐 나옵니까? 8 나누기 마이너스 2하면 마이너스 4죠? 그러면 3 빼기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결국에 3 더하기 4이므로 7이 되겠죠. 자, 이거를 이거로 고치는 것이 관건이에요. 자, 3번은 문자가 두 개입니다. 이것도 어차피 상관이 없어요. x 대신 5를 집어넣고 y 대신에 마이너스 7을 집어넣으면 이게 되겠죠? 얘를 먼저 계산합시다. X 더하기 y 이거죠? 그럼 얘는 계산하면 뭐가 되나? 5 빼기 7 마이너스 2지? 결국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자, 5분의 3 xy는 5분의 3 곱하기 x는 5, y는 마이너스 7. 약분을 때려주면 3 곱하기 마이너스 7이죠? 이렇게 되겠죠? 자, 얘 계산하면 x 대신에 5를 넣고요. Y 대신에 마이너스 2를 넣습니다. 그러면 5 더하기 7분의 2가 되고 5는 고쳐주면 7분의 몇입니까? 35죠? 그래서 둘을 더해주면 7분의 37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지금까지는 문자 대신에 다 정수가 들어갔죠. 근데 드디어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이거를 설명해 줬던 거야. 나누기로 고치는 법. 자, 잘 보시면 문자가 아래 있죠. 되게 난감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해요. 이거는 6 나누기 a랑 똑같은 것이다. 고쳐준 뒤에 나누기 대신에 a 대신에 2분의 1 넣어주면 곱하기 고쳤을 때 역수가 돼서 쉽게 나옵니다.
자, 얘도 해보겠습니다. 자, a가 마이너스 3분의 1인데 a분의 2를 구하래요. A분의 2는 뭐죠? 2 나누기 a죠. 그럼 2 나누기 마이너스 3분의 1이 됩니다. 자, 얘를 곱셈으로 고쳐주면은 2 곱하기 마이너스 3이 되죠? 결국엔 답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6. 자, x는 3분의 1, y는 2라고 했습니다. 자, y분의 x는 x 나누기 y죠. X 대신 3분의 1, y 대신에 2를 넣어주면은 이거이므로 6분의 1 되는 거 알 수가 있죠. 얘도 마찬가지로 x 나누기 y입니다. X 대신에 마이너스 4를 넣고요. Y 대신에 8분의 1을 넣어주면은 곱하기가 없었을 때 이거죠. 그래서 결국엔 마이너스 32가 됩니다. 자, 식의 대입해서 식의 값을 구하는 내용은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뒤에 있는 문제를 여러분들 푸셔야 되는데 134, 135를 풀어보세요. 자, 이게 숙제입니다. 숙제. 자, 이거를 스스로 풀어보시고 이것도 풀이 영상은 따로 안 올라와요. 그래서 풀다가 어렵거나 이해가 안 된다, 푸는 모르겠다 그러면은 꼭 찍어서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